우리 함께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이 절로 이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으로 어, 경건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에돔 왕의 그 강한 막강한 그들의 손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그 영향을 받아서 그들은 정말 그들의 가야 할 길들을 돌아갑니다. 그래서 회외해서 도착한 그 진로를 변경해서 홀이라고 하는 산에 도착했습니다. 이 호르라는 산에서 하나님은 이 모세와 아론을 부릅니다. 그리고 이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을 함께 부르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아론에게 아론의 생명을 취하십니다. 아, 그러면서 그 므리바 물 사건을 하나님은 다시 기억시켜 주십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석에게 명령해서 물을 내도록 해야 되는데 그만 모세가 그 백성들의 그 불만과 비난과 불평에 흥분해서 그 반석을 두 번씩이나 때려서 거기서 물을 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은 아론과 모세는 하나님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물론 모세가 그 바위를 쳤지만은 그 옆에는 아론도 있었습니다. 그 아론도 모세와 동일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론에게 너 역시 거기에 불순종한 거랑 동일하기 때문에 너의 생명을 취한다고 합니다. 너 역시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또 우리가 무슨 선한 일을 할 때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고 비난하고 불평하고 또 반대적인 생각으로 우리를 비난한다 할지라도 비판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거기에 아랑곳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이 있습니까? 내가 해야 할 그런 사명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온전히 순종하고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생명을 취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아론의 제사장 옷을 벗겨서 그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 비전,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족의 일터에, 또 우리 교회에게 주신 그 비전은 정말 우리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고 오는 세대에게 계속해서 전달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축복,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을 여러분 당세대는 물론이거니와 여러분 후손들에게 여러분의 신앙을 유산으로 계승해 주시고 그 축복을 또 비전을, 사명을 계속해서 전달해 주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